매주 목요일 인천시 의원이 직접 동네 곳곳을 다니며 우리 동네를 소개하는 시간, 웰컴 투 우리 동네입니다. 소래습지 생태공원 진입로에 불편을 겪어왔던 시민들을 위한 우회도로 조성이 본격화됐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한민수 인천시 의원이 전해드립니다.
자연과 사람을 다시 잇기 위해 소래습지생태공원 우회도로 조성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소래습지생태공원은 인천 시민들, 특히 남동 구민에게 사랑받는 대표적인 휴식처입니다. 하지만 지난해부터 공원으로 진입하는 길이 폐쇄되면서 시민들의 불편이 커졌습니다. 그동안 시민들이 오가던 길은 사유지 일부를 통과하고 있었는데요. 해당 부지 사용을 두고 여러 이해관계가 얽히며 더는 자유로운 통행이 어려워졌습니다. 문제가 장기화될 경우 공공과 민간 모두에게 부담이 커지는 상황, 갈등을 키우기보단 대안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인천시는 우회도로를 새롭게 조성하기로 했고, 지난 5월부터 본격적인 공사에 착수해 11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회도로가 개통되면 단절됐던 공원 진입이 다시 가능해지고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편안하게 생태공원을 오갈 수 있게 됩니다.
하고 운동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레포츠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수십 년간 여기가 도로를 이용했었는데 갑자기 막아버리는 바람에 우리 자연 생활권이 좀 많이 침해가 됐고.
빠른 시일 내에 공사를 해줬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그전처럼 좋은 그 환경 속에서 같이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할 수 있는 그러한 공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민의 보행권을 지키고 공공의 공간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환경, 이번 사업이 그런 길을 다시 잇고 있는 셈입니다.
찾는 길이 좀 더 편안해지시면 더 많은 분들이 저희 공원을 찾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희 전시관을 찾으셔서 생태공원에 대한 생물 또는 염전에 대한 역사 이런 거에 대한 해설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갈등을 넘어 열린 이 길이 자연과 함께 숨쉬는 공원으로 시민의 발걸음을 다시 이끌길 기대합니다. 웰컴 투 우리 동네 인천시 의원 한민수입니다.